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16장 말씀입니다. 아사 왕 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바아사는 아사의 명성을 듣고 이제 남쪽으로 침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기 위해서 이곳을 요새화해서 경비를 강화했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유다 정복을 위한 전초기지 확보라는 전략적 목적도 꾀하고 있습니다. 신앙을 찾아서 이제 백성들이 이제 유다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고요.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취하여 다메섹에 거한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가로되, 이제 북이스라엘이 침입하러 오니까 아사는 바아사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그 부친의 구별한 물건과 자기의 구별한 물건, 전리품 전부를 아람왕 벤하닷에게 도움을 청할 목적으로 갖다 바쳤던 것이고요. 이처럼 아사는 초기에 온전히 여호와께만 의지함으로써 받은 축복의 선물들을 이제 여호와가 아닌 다른 사람을 의지함으로 다 잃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아람왕을 이스라엘 민족 간의 문제에 개입토록 함으로써 그 다음 한 세기 동안 계속해서 아람이 이스라엘을 간섭하게끔 만든 큰 실수를 저질렀고요. 내 부친과 당신의 부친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서 저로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이것은 이제 아사가 그의 부친 아비야와는 달리 비굴하게 먼저 아람에게 약조를 청하는 것인데요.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원조를 요청했던 때의 모습과 비슷한 것입니다. 이같이 하나님 대신에 애굽 군대를 의지하던 자들의 결말은 다 동일하게 이방의 압제하에 놓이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리라는 것은 아람은 이미 북이스라엘과 약조를 맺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사 요청에 기꺼이 응하여 쉽게 약조를 깨트렸습니다. 아람이 이와 같이 한 이유는 처음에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되는 틈을 타서 남왕국보다 많은 지파와 세력을 가진 북왕국과 동맹을 맺어 안전을 구가했고요. 그런데 어느 정도 세력을 키워서 이제 팔레스타인 진출을 꿈꾸고 있던 차에 아사가 그 명분을 제공해 준 것이 되고요. 그래서 앞서 이스라엘과 맺은 약조를 무시한 채 이스라엘을 공격하여 자국의 이득을 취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이러한 역사적 사건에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받을 수 있나 하면은 오늘날 우리 성도들 간의 분쟁은 오히려 사단이 성도들을 이간질하게 하는 빌미를 제공하게 된다는 점, 이것을 우리가 교훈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벤하닷이 아사왕의 말을 듣고 그 군대 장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두어 성읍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을 쳤더니, 이제 이욘, 단, 아벨마임, 납달리 모든 국고성은 이스라엘의 북쪽 변방지대입니다. 바사가 성을 건축하던 라마는 반대 위치에 있는데, 이로 볼 때 아람이 직접 이스라엘과 접전한 것이 아니고 반대편에서 공격함으로써 바사로 하여금 유다 공격을 포기하도록 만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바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파하여 그 공격을 그친지라. 자신의 주력 부대가 그게 라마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북쪽 변방에 아람이 침입했다는 소식을 들은 바사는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고요. 바사는 라마 건축하는 것보다 수도를 방어하는 것이 급선무라 판단해서 라마에서 다르사로 돌아갔음이 분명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아사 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수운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바사가 벤하닷의 침입을 맞아 수도를 방비하러 간 틈을 타서 아사 왕은 유다 방백들을 거느리고 이제 라마를 재탈환하게 되고요. 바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들을 가져다가 이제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는 데 사용했다는 것이고요. 아사 왕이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한 것은 북왕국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해서인데, 여기서 아사가 미스바에 큰 구덩이, 곧 저수지를 만들었다는 기록이 예레미야 41장 9절에 나오는 말씀이고요. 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한 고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선견자 하나니는 바사의 집안이 몰락할 것을 예언하고 아사의 아들 요사밧을 도왔던 선견자 예후의 아버지인데요. 그래서 아사왕이 여호와를 의지하기만 하였다면은 바사에게서 승리할 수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본래 그와 동맹 관계에 있던 아람도 정복할 수 있었을 것이란 뜻입니다. 외국과 동맹을 맺음으로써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받았던 왕들은 요사밧, 요람, 요아스, 아마샤 이런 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망을 받는 것이 되고요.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한 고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과거에 왕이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승리를 맛보지 않았느냐 이렇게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이는 하나님의 전지하심과 보호하시고 섭리하심을 가리키는 성경의 관용적 표현이 하나님의 눈은 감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자를 하나님이 끝까지 도와주시는데 아사왕이 자기 백성과 함께 이 같은 자세를 했을 때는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 아사왕의 모습입니다. 이후부터 왕에게 전쟁이 있다. 아사와 바아사 간의 전쟁은 아사왕 26년에 바아사가 죽음으로써 끝이 났고요. 이후부터 왕에게 계속해서 전쟁이 있었다는 것은 그 다음에 아사의 후손들에게 계속 전쟁이 있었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몇 백성을 학대하였더라. 아사는 선견자 하나니의 질책에 분노해서 그를 옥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그가 분노한 것은 벤하닷과의 동맹으로 이스라엘군을 축출하는 데 이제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니가 왕을 책망했기 때문이고요. 그는 전쟁의 방법보다는 결과만을 중시한 나머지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채 인간적인 교만을 부린 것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아사가 인간적인 모략으로 일시적인 성공을 거두었다고 하나 하나님 앞에서 더 큰 실패를 자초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 최초로 왕이 선지자를 박해한 기록이 바로 아사왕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게 이제 그 모든 우상을 척결하는 이런 종교개혁을 한 왕이 어떻게 이렇게 말기에 이렇게 타락하게 됐냐. 결국은 교만이죠. 인간의 교만. 교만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다가 이런 이제 일을 당합니다. 그래서 선견자를 옥에 가둘 뿐만이 아니라 또 선지자에 대한 왕의 학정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백성들 상당수 있었는데 이들을 또 본보기로 백성을 학대하고 다른 백성들이 불만을 표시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죄는 계속적으로 죄를 몰고 오는 것입니다. 죄의 사슬을 끊어버리기 위해서는 다윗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이 있을 때 곧바로 회개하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데 이 아사왕은 그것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죄의 사슬에 묶여있는 그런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사의 시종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이제 이 자료를 통해서 이제 아사 왕이 이제 그 열대 역대왕 그 자료에 기록되었다, 역대지략에 기록되었다고 하고요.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 발이 병들어 심히 중하나 병이 있을 때에 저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그의 통치 39년에 그 발에 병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병은 가려움증이 아주 심한 피부병인 듯 하고요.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했다는 것은 아사에게 바사와 전쟁할 때 가졌던 교만한 마음이 없어지지 아니했다. 마지막 죽음의 병을 앓게 된 데까지 그의 교만이 계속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히스기야 왕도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인간 질병의 궁극적인 치유자는 여호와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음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약 의원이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면 온전한 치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술, 의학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고 그것을 우리가 사용은 합니다. 하나님께서 온 하나님의 은혜로 온 백성에게 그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사가 의인을 찾아간 그 자체가 정죄한 것이 아니고 치유의 하나님 대신에 인간적인 방법을 의지했다. 그리고 미신적인 방법을 의지했다. 이것을 정죄하는 것이고요. 아사가 위에 있은 지 41년에 죽어 그 열조와 함께 자매 이제 아사가 늙어서 병들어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아사의 나이가 얼마가 되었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아사 왕이 요시야 왕과 비슷한 나이에 왕위에 올랐고 그가 죽을 때 나이가 50세 넘지 않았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고요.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그 열조와 함께 이제 잤습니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사 왕을 장사할 때 향을 피운 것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래서 죽은 자를 위하여 향을 피우는 관습은 동양의 많은 나라에도 흔히 볼 수 있는 일이고요. 역대하 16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사왕이 정치를 잘못한 것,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웃 군사를 의지한 것, 이것과 그 다음에 죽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아사가 아람과의 동맹에 대한 것입니다. 아사가 행한 선정과는 대조되는 그 실패한 정치를 대해서 말씀합니다. 북이스라엘의 바사로부터 침략을 받은 아사가 아람왕 벤하닷과 동맹을 맺어서 북왕국의 라마 건축을 저지한 사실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의 당시 상황 설명을 하고 바사가 라마의 성읍을 건축하는 것에 대한 아사의 인간적 대처 방법을 서술했고 벤하닷과 북왕국과의 전쟁 결과 등을 간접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아사가 취한 인간적인 방법이 옳지 않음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아사는 세라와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간섭으로 기적적인 승리를 경험한 바 있잖아요. 14장에서.
그러면은 이번 전쟁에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어야 마땅한데 그가 동족을 치기 위해서 이방 적대 세력 벤하닷과 동맹했다는 것은 통치 초기와는 달리 그의 마음이 교만해졌고 인간의 자구책을 강구하는 데 급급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소유인 성전의 보물을 사용하여서 벤하닷에게 일종의 뇌물을 주었고요. 세속적인 정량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거룩한 성전 기구를 더럽힌 그런 행위를 했습니다. 그의 동맹은 일시적으로 성공해서 북왕국 바사군을 격퇴하기는 했지만 나중에 도리어 더 많은 전쟁을 치러야 하는 어처구니 없는 결과를 낳고 말았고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받을 수 있나 하면은 아사의 실수는 항상 신앙인으로 무장하여 준비하지 않는 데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에 대한 신앙 철저히 무장해야 된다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 무장에 대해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보면은 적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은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 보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벤하닷은 유다를 얕잡아 보고 항상 침략의 기회를 엿보게 되는데 아사가 유다의 약점을 그들에게 드러내 보여줌으로써 더 이제 하나님의 손길은 멀어지고 이제 아람이 이스라엘을 호시탐탐 이렇게 노리고 있는 것이죠. 인간에게 의지한 결과는 도리어 두려움만 남을 뿐입니다. 북왕국 바사가 할 수 있는 라마의 건축 재료들을 가져다가 이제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게 됩니다. 인간에게 인간을 의지한 결과 기쁜 만족이 아니고 오히려 두려움, 자신을 방어하기에만 급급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영원한 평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7절부터 14절까지는 하나니가 충고하고 아사왕의 죽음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정치에 실패하고 연이어서 이제 아사가 북이스라엘 바사를 치기 위해서 아람왕 벤하닷과 맺은 동맹을 관계돼서 하나님의 선견자 하나니가 책망을 합니다. 그런데 그를 핍박해서 옥에 가두는 것, 이것은 정말 아사왕의 잘못이고요. 그의 말년에 발병이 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의사를 신뢰하는 불신앙, 이것이 세 번째 잘못된 것, 이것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아사는 하나님 없이 임의대로 전쟁을 치른 사실, 그리고 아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보면은 하나니를 투옥시켰고요. 아사의 예언을 청종해서 종교개혁을 추진하던 아사 통치 초기 신앙적 모습은 없어졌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하나님의 섭리에 어긋난 행동을 함으로써 여호와를 망령되게 했고, 여호와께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자기 백성들을 통해서 불러주시는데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성도들은 항상 여호와께 의지하고 그 뜻을 행하고 힘써야 되는데 아사는 이 일을 소홀히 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일하는 자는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선견자를 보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의 교만은 더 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재난이나 질병 등의 원인을 찾는 일이 신앙생활에 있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사는 발이 병들어 심히 중하게 되었을 때에 그 병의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궁중에 있던 의원에게 치료받는 것으로 만족하였고요. 질병의 원인을 모르고 치유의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은 그에게 여호와를 의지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병이 났던 어떤 문제 앞에서든 오직 여호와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것을 안고 우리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잖아요. 하나님만이 우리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다. 이사야 55장 8절 9절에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섭리가 악인에게 불공평하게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공의의 하나님이 반드시 의인에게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하나님을 원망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섭리의 눈길이 우리를 떠나지 않도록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하나님을 버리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 우리는 끝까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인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이 땅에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그 평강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